동생이 시골 토종닭을 사왔대요. 그래서 가마솥에 토종닭을 푹 구워서 식구들과 나눠 먹기로 했어요. <gasps> 저희 엄마가 이렇게 뒷뜰에도 배추를 심어놓고 앞뜰에도 배추를 심어놓고 또 겨울이 되면 이렇게 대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하늘엔 구름이 두둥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이렇게 대밭에 보면은 사시사철 푸르게 경치가 좋아요. 그리고 가을이 되면 새노랗게 단풍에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심어놓은 파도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동생들은 텃밭에 상추랑 치커리랑 배추를 뽑아서 이렇게 오손도손 음식을.